이씨. 정신 나간 대깨문도 아니고 말이야. 어? 사장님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이거. 응? 정신 나간 대깨문들 말이야 이거. 이 새끼들 대깨문이야 뭐야 이거. 이거 이렇게 일하는 사람. 어? 야, 이렇게 일해놨네 아주 그냥. 차를 조져놨네. 예?
이거 완전 뺀 거야 이게?
예, 예, 그거 다 빼서 작업 다시 할 거예요.
이게 원래 달려있던 거지 그러니까.
예, 프라이드 LX 좋네. 이게 모양도 이쁘고 좋아요. 무슨 유러피안 뒤에 유러피안 디자인. 예? 반바도 투톤에다가 이뻐요 차가.
참 괜찮아.
사장님 저한테 다시 온 이유가 뭡니까?
응?
다시 오신 이유가 어르신 한마디만 해주세요.
영원한 고객 아니야.
그거 말고 뭐 이거 안보나 뭐 이런 나라 걱정하는 거 이런 거 얘기 좀.
응? 나도
예.
이 마음에 맞는 사람이 딱 세 사람 있어.
오.
그래서 서로 이런 얘기를 딱 해 그냥 아주.
동지, 동지. 예.
그건 설명의 동지나 비슷해요.
그쵸, 예.
이제 여기
피를 나눈 형제나 아들처럼.
여기 오면은 여기가 이제 생각이 거기가 나지.
나도 그래요.
그래서 여기 이제 올 일이 별로 없으니까 내가 여기를 자주 안 오지. 그렇지 않으면 너
그렇죠. 선생님이 만약에 내가 만약에 공산당 당원이었으면 선생님 나 싫어했을 거 아니에요. 공산당 당원이었으면은.
공산당 당원이라도 거기 사람이라고는 싫어야지.
당원.
거기 근처만 됐어도 내가 여기 안 오지.
그치. 내가 공산당원이었어.
정말요? 아니, 정말 내비게이션 뭐 이렇게 해서 올라오래도 그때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저기 사람이 많아.
공산당원이야. 아유, 나 이 동네 존나 많아, 대깨문들.
저기 사람이 안 와.
<laughs> 예, 졸라 많아요, 대깨문들 이 동네.
몰라, 못 들어와.
아, 좀, 왜 그러지? 예? 별의별 인간이 다 사는 거야. 나 박원순 왔을 때 이 동네 사람들이, 이 동네 개돼지들이 그렇게 좋아하더라니까. 박원순 왔을 때. 이 동네 개돼지들 엄청 좋아하더라고. 근데 죽고 나니까 내 말이 맞대. 이 동네 개돼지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? 박원순 왔을 때 막 만세 부르고, 아유 개돼지들. 근데 내 말이 맞대. 이제는 죽고 나니까. 죽고 나니까 내 말이 맞대. 왜 이제 알았냐 이 새끼들아. 진작에 알았어 이 개돼지들. 아유 씨. 이 동네 개돼지들 진짜 그때 얼마나 웃겼는지. 응? 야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예? 제가 다시 멋있게 한번, 예? 간지나게 한번 해드릴게요. 아, 이렇게 말할 사람이 딱 3인조가 딱 있어요. 3인조?
응. 세 사람 있어.
이제 그 우리 3명의 명단은 이제 국정원에 올라갔으니까 이제는 사임아 나하고 이제 그 3명은 이제 골로 갈 거예요. 조만간 이제 아오지로 갈 거니까 미리 미리 운동 좀 미리 해놓으세요.
아니야.
아오지 가야 되니까.
아니야. 정권 바뀌면은
정권 바뀌면 예.
정권 바뀌면 정말 이제 맥주 한잔 먹어가면서 큰 소리, 큰 소리도, 예?
예, 그치. 뭐 문재인 씨 뭐 지금 열심히 이제 그 사저 문재인 씨 사저는 뭐냐? 박근혜 대통령 들어갔던 거기 이제 503호로 이제 가면 돼요. 그쵸?
그 옆방으로 가면 돼.
옆방으로 가면 되지. 예. <laughs> 그 너희 사저다 인간아.
그러든지, 그러든지, 이명박이 옆으로 가든지.
네가 갈 곳은 깜빵이다. 깜빵. 걔도 가고 이제 뭐 어? 다 가야지 이제. 걔도 가고 이제 뭐 어?
박근혜는 꺼내야 되는데, 아,
예. 알겠습니다. 잘해드릴게요.
박근혜는 꺼내야 되는데.